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한큐 전철 주식회사의 교토 본선에서 쾌속 특급 등급으로 운행 중인 9300계 전동차입니다. 1975년에 등장한 6300계를 대체 목적 및 2001년 특급 다이아 개정으로 수요 급증에 따른 증차분으로 제작된 차량으로서 2003년부터 2010년까지 8량 11편성 총 88량이 제작되었습니다. 모든 고객에게 쾌적한 이용 공간을 컨셉으로 크로스 시트를 설치하였으며 휠체어 탑승 승객을 위한 휠체어 공간이 존재하며 이 부분에는 롱 시트 및 접이식 좌석을 설치하였습니다. 원활한 탑승을 위해 기존 차량들에 비해 차량 높이를 20mm 낮춘 1150mm로 제작되었으며 동시에 승강장의 높이도 1100mm로 높여 차량과 승강장의 단차 축소를 하였습니다. 차량은 히타치 제작소의 A트레인을 기반으로 알루미늄 합금을 이용한 더블 스킨 구조로 되어 있으며 3VF IGBT 소자를 채용하여 메인 모터의 출력 증강에 따라 3M5T로 편성되어 있습니다. 차내 인테리어는 한큐 고유의 한큐 아이보리라고 일컫는 차체 천장부 도색과 나뭇결 무늬 형태의 내장재, 그리고 올리브색의 좌석 시트가 채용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볼 제품은 한큐 전철 9300계 교토선 전동차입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헤드라이트가 백색 LED로 개조가 되고 한큐 전철의 오사카 우메다역과 교토 가와라마치역의 행선지가 변경된 사양으로 새로 발매되게 되었습니다. 기존과 같은 9300개지만 이러한 소소한 개량을 거쳐 나온 제품입니다. 먼저 보는 앞서 있는 기본 세트는 4량으로 구성되어 있고 동력차와 선두차 2량, 그 다음 중간차 하나가 들어가 있는 4량 기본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 옆쪽에는 북케이스로 되어 있는 거는 4량 증결 세트가 들어있는 세트입니다. 안쪽으로는 기본 세트를 같이 수납할 수 있도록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기본 세트 한번 먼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세트 4량 열어본 모습이고요. 위쪽에 선두차 먼저 보겠습니다. 자, 선두차는 3도어로 되어 있고 차량 길이는 18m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소 좀 짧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선두차 모습을 보게 되면 특급 오사카 우메다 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2열차 같은 경우에 변결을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앞에는 더미 커플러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차내 유리는 약간 녹색 느낌 나는 부분으로 썬팅되어 있습니다. 차량 상부는 일단 기본적으로 pantograph가 장착되어 있는 선두차입니다. MC라고 부르고 pantograph는 싱글암 pantograph를 기본적으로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에어컨은 하나, 두 개. 안테나 같은 경우에는 상단부를 보게 되면 안쪽으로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흰색 LED이기 때문에 일단은 뒤로 가는 빨간색 테일 라이트 등이 먼저 나왔네요. 빨간색으로 점등되고 위에 행선지와 종결 표시기 부분이 같이 점등됩니다. 앞으로 갈 때는 이렇게 위쪽과 아래쪽 부분에 흰색 라이트가 점등됩니다. 행선지 부분의 파츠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인쇄된 형태로 나온 게 하나가 있습니다. 행선지는 통근 특급 쿄토 가와라마치행으로 나오고 있고요. 밑에 아무것도 없는 이 행선지 부분이 있는데 설명서 쪽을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선택식 스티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행선지로 설정을 해서 붙일 수 있겠습니다. 설명서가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이 세트 같은 경우에는 조립이 다 완성돼서 나오는 거라 따로 참고하시거나 할 부분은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스티커 붙일 때 부착하는 위치나 아니면 연결했다가 해제하는 방법, 그 정도만 확인하셔도 무난할 것 같네요. 중간차입니다. 중간차는 똑같이 3도어, 상단 부분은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죠. 이제 연결기 모습 좀 한번 보겠습니다. 연결기는 밑에 디귿자 후크 모양이 보이는 구형 커플러를 채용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 3호차가 동력이 들어가 있고요. KATO에서 나오는 신형 플라이휠 모터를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도 모터 차량이기 때문에 상단부에 싱글암 pantograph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동력 부분은 무게를 들어서도 구분이 가능하겠죠. 그 다음 마지막 4호차도 선두 차량이 있는 편성이고 똑같이 행선지는 특급 오사카 우메다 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그냥 TC 차량에서 운전실만 있는 무동력 차량이기 때문에 상단부에는 아까 봤던 것처럼 pantograph가 없는 구조로 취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한큐 전철 9300계 교토선 전동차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